자, 우리 잠수형 내담자 어떻게 이제 개입을 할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잠수과 우리 내담자분들 또 뭐 잠수과 사람들은 이제 왜 잠수를 하나를 이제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잠수라는 게 하나의 살아가는 대인관계의 하나의 방식이거든요. 방식이야. 그러니까 이게 대인관계 방식인데 어떤 사람은 나와서 막 싸우는 사람이 있고 막 비난을 하면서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냥 다 길을 닫고 연락을 끄고 그냥 이렇게 연락을 차단해 보는 거죠. 가장 이제 큰 것이 잠수 우리가는. 그러면 이 잠수과는 이 뭔가를 그 부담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일상으로 봤을 때는 뭐 검사를 좀 해와라. 그 다음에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우리가 볼 땐 그냥 부담도 아니야. 그냥 일상의 일이야. 일상의 그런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잠수과는 이걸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이냐 그러면 그게 이제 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근데 그 일이라는 게 어떤 일이냐 그러면 잠수과의 그런 마음은 약간 이런 거예요. 지금 제가 예시로 이렇게 이제 만약에 이게 되게 이제 동전인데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항상 이 삶의 이 머릿속에 이런 무거운 동전을 이렇게 이제 뭐라 그럴까, 이렇게 이고 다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동전이 뭐냐 그러면 사실은 다 이야기를 하나하나 들어가 보면은 책임감이에요. 어떤 사람은 책임감이고 어떤 사람은 책임감에서 완벽주의가 있고, 이게 이제 다 연결이 돼 있죠. 이렇게 떨어져 있지 않고. 그런데 이제 이런 걸 자기 스스로 안에 갖고 있어요. 그게 이제 여러의 명분이나 이유가 있죠. 뭐 부모를 힘들게 하지 말자. 내가 이렇게 뭐 내가 그냥 해버리면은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내가 조금 참으면 되는데, 이런 여러 가지의 생각들이 갖고 있어, 이 안에. 그런데 이제 이걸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 이 모두가. 그래서 엄청 전전긍긍하면서 그 안에도 그냥 우리 전라도 말로 가랭이 째지듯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삶에. 그런데 여기서 옆에서 이제 뭐 상담자나 부모가 야, 그 뭐 하나 이제 좀 이거 좀 해봐. 이거 뭐 이거 한번 좀 MMPI 해와, TCI 뭐 해와, 이렇게 이제 하나를 이렇게 준 거예요. 그럼 그냥 그 하면 돼. 우리가 볼 때는 온라인 코드 발송한 거 그냥 가서 컴퓨터에서 하면은 30분이면 끝나, 보통은. 근데 이제 이런 이 내담자에게는 뭐 이 MMPI 검사를 5번을 줘도 아직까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저도 상담을 해봤을 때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래도 오는 내담자는 힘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지는 못하지만 잠수가는 아니야. 우울이 심해서 하지는 않지만 5번 정도를 아 다음에 하겠습니다 하게 하는데 상담을 오는 거는 잠수가는 아니야. 근데 이런 이제 짐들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짐도 있는데 잠수가들은 이거 자체를 내가 안 했다라는 것이 뭐냐 그러면 안 할 수 있잖아. 바쁘면. 바빠서 못해서 이러면 되는데 바빠서 안 한 내 스스로도 내가 너무 싫은 거야. 제일 중요한 게. 이 선생님이 나를, 부모가 나를 어떻게 볼까에 대한 사실은 어떻게 볼까. 그래서 사실은 괴로워서 이렇게 이제 이런 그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햇빛을 차단하고 동굴로 들어가서 다 그냥 꺼버리는 거죠. 그 말은 이 짐도 있는데 이게 들어온 이 짐이 단순히 그냥 MMPI나 TCI가 아니라 이게 이 밑바닥에 있는 내가 있어. 이 밑바닥에 있는 내가 뭐냐면 사실은 뭐 내가 너무 사실은 보이지 않지만은 먼지처럼 되게 작아요. 내가 나를 볼 때. 그러니까 이 먼지처럼 작는 건 뭐냐면 위에 책임감이나 완벽주의나 이 책임감이죠. 이 책임감이 누르고 있기 때문에 나라는 게 보여지지가 않고 숨어 있는 거야. 나라는 게. 근데 이 책임감에 짓눌려 있기 때문에 그냥 외부에서 하나 그냥 툭 던진 이야기, 그거 너 뭐 하나 이게 뭐 하나 사줄래? 이러면은 안 사줘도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든 사주려고 해내려고 막 애를 쓰는 거야. 이걸 막 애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그걸 우리가 못 하잖아. 이렇게 짐이 무거운데 지금 내가 왼손으로 들고 있는 것도 무거운데 얼마나 이게 힘들겠어요. 사실은. 그러면 이거를 들고 있는 것도 힘든데 이걸 이제 머리에다가 머릿속에 그러죠. 머리에 이렇게 이고 있는 것은 뭐 이렇게 사실 걸어 다니는 것도 힘들죠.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있는 내가 싫은 거예요. 더 중요한 건. 그러니까 내가 싫으니까 이걸 봐야 되는데 보기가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 덮어서 동굴 안으로 들어가 보는 거예요. 잠수가는. 그러면 이제 상담자가 혹은 부모가 이런 이제 잠수가를 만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상담에서는 이제 이런 부담을 안 줘야 돼. 그러니까 뭐를 해와라 어쩌라 하지 말고 그냥 상담에 오는 게 그냥 편안하게 와서 우리 한번 같이 봅시다. 그리고 또 다 안 된다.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 또 한번 이렇게 해봅시다 하고 정말로 부담 없이 해야 돼요. 숙제를 내주거나 이러면은 정말로 힘들어요. 도망가 버려. 그래서 그냥 상담실에 가서 와고 혹 생각나면 그때 한번 해봐라. 근데 안 해도 된다. 이렇게 해야 돼요.
마지막에 안 해도 된다. 생각나면은 하고 생각 원래 안 날 때는 안 하는 거다. 그러면 책임이 자기한테 안 오잖아요. 그렇게 하고 그래도 이걸 하려고 하는 사람이야. 그 다음에 이제 상담 시간에는 그러면 이 안에 나의 책임감이 뭐냐, 왜 이렇게 책임감이나 뭐 이 사람들은 자기의 싫은 소리를 못 하죠. 그래서 싸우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되게 긍정적인 신호예요. 내가 누군가와 그러니까 이런 책임감 있는 사람이 내가 누군가와 싸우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은 자기가 싫은 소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어떤 싫은 소리를 하나요? 그래서 먼저 이 잠수가가 자기가 싫은 소리를 할 수 있는 사람에게 어느 정도 싫은 소리를 할 수 있는지를, 그리고 얼마만큼의 이 힘이 있는지를 사실은 보는 것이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이런 책임을 안 져도 되는 대상이 있는 것이 숨을 쉬거든요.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는 대상은 뭐냐? 편한 사람이에요. 아무렇게도 해도 되는 사람. 그게 이제 형일 수 있고 엄마일 수 있고 동생일 수 있잖아요. 아니면 뭐 친구일 수 있고. 그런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냐. 근데 이제 두드러 팬다라는 게 이런 안녕 폭력은 아니지만 막 자기가 싫은 소리 싫어. 그렇게 하면 안 해. 이렇게 적어도 이제 내가 싫다라고 안 해고 늦장을 부릴 수 있어. 눈치를 보지 않고도 내가 늦장을 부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된가를 보는 것이 필요하죠. 그게 이제 이 내담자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출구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그거라고, 두 번째는 그러면 이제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있어요. 친구한테는 주로 맞춰줄 수 있겠지만 정말로 이 싫은 소리를 못하고 네, 네, 네 하는 사람이 부모 중에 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왜 내가 싫은 소리를 못하고 나한테 요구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내가 왜 다 들어주려고 하느냐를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대부분의 이 회피하는 내담자 잠수가는 그 사람이 너무 힘들까 싶어서 차라리 내가 해줘 버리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해요. 힘든 것을 보는 내 마음이 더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편하기 위해서 뭐 한다? 그냥 해줘 버리는 게 더 편한 거야. 그래서 대청소도 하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아니면은 뭐 그냥 문제도 안 일으키고 이런 이유가 내가 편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런 방식으로 내가 살아왔던 어떤 내가 편하게 하는 어떤 방식이었는데 그 대처 방식을 존중하고, 그럴 때 내 스스로에게는 좀 어떠냐. 그러면 이제 이게 결국은 나를 이렇게 무겁게 누르잖아요. 잠수를 타면서 끄고 이제 있는 거죠. 그러면 끄고 있을 때 내가 어떠냐고 물어봐야 돼요. 잠수를 끄고 있을 때 내가 내 스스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좀 드느냐. 그러면 그냥 편했다 그러면 오히려 다행이에요. 그런데 있는 동안에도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아니면 또 이 끝나고 나가서 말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있었다 그러면 사실은 잠수를 타고 있을 때도 내가 편한 상태는 아니네요. 그런데도 잠수를 타고 있는 이유는 내가 어떻게 그 사람들에게 내 모습을 들고 나갈지가 두려운 거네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두려움을 사실은 보게 하는 게 필요하죠. 부분들 상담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일상생활에서 부모님들이나 주위에서는 마찬가지로 이 책임감에 짓눌려 있거나 잠수를 하고 이럴 때 가능하면 뭔가를 부탁을 안 해야 돼요. 너 이러는데 너 좀 도와줄 수 있니? 예를 들면 핸드폰을 기능을 물어본다든지 컴퓨터를 물어본다든지 아니면 사는 것도 물어본다든지 내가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쉽게 물어보잖아요, 자녀들한테. 왜냐하면 잘 가르쳐 주니까. 그리고 잘 이렇게 해주니까 사람은 옆에서 잘 해준 사람한테 쉽게 부탁을 해요. 근데 이 힘든 자녀들은 잠수를 타거나 책임감이 많은 내담자의 입장에서는 그걸 거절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보통은 해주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같은 이 가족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부탁하지 말고 이 친구가 잠수 타는 애가 책임감 있는 애가 나한테 요구하도록 내가 부탁을 안 하고 걔가 나한테 요구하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상담에서 마지막에 이제 이걸 다뤄야 되겠죠. 근데 대부분의 요구를 못해요, 이런 내담자들은. 왜? 내가 요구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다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구를 내가 하게끔 기회를 주도록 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부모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 부모와 상담자 입장이 뭐 다른 것 같지만 사실은 똑같잖아요. 상담사는 어떻게 말하면 부모의 양육자잖아요. 부모가 놓쳤던 양육의 기회를 reparenting, 재양육하는 거죠. 상담실에서 어떻게 공감과 안아주고 담아주기를 통해서 재양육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떻게 말하면 이제 정서적 관계, 우리는 공적 관계, 사회적 관계, 이것의 차이가 있지 사실은 이제 같은 맥락이라고 큰 맥락 안에서는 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담자가 자기 삶에 자기의 이야기를 해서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자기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야기를 써 나가서 이렇게 패킹되어 있는 꽉 자기를 묶어놨던 것들을 풀어 헤쳐서 unpacking할 수 있도록 생각과 이런 감정을 unpacking할 수 있도록 이제 상담자가 이야기를 열어주는 이런 역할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